오롯이 제주어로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짧은 얘기지만 제가 그거를 다 알아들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지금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영 어렵게 허재남은 잘도 힘들 거 담주마는 예.
<laughs> 벌써 여기서부터 막혔는데요. 제주어 배우는 학생, 제학생입니다. 와, 저희가 지금 제주대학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제 옆에 계신 분, 짤의 제왕, 시트콤의 제왕이죠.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푸른거탑의 말년병장 그리고 유튜버 고독한 최말년 배우 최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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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랭하맨님.
네, 맞습니다. 오늘 <laughs> 제가 서로 지금 신기해갖고, 근데 지금 약간 룩을 일부러 대학생 룩으로 맞춰오신 건가요?
아, 지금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유명하신 분이라. <laughs> 네. <laughs> 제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들어가면은 교수님인 줄 알아요.
네. 아, 그렇죠. 다 지나가는데 학생인데 교수님 혹시 알고 계신 제주어라던가, 오늘 저희가 제주어를 배우는 컨셉이잖아요.
아, 슬프네 갑자기. 아, 사실 한국말이니까 뭐 다 좀 차이만 있지 뭐 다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네. 예. 아, 난도가 높죠.
정말 높습니다.
예.
진짜로 제주도 말만 나한테 계속 하면은 내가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예. 경할 수도 있지게.
통역이, 예?
경할 수도 있어. 아까 뭐 본인 입으로 얘기했듯이 이제 교수님 <laughs> 나이인데 이제 다시 학교를 다니게 됐는데 어떠신가요? 약간 그 최병장님 톤으로 얘기하자면 어떤가요?
아, 지금 그냥 바로 나오네요. 이런 젠장! 말년에 대학교라니, 말년에 제주도 말을 배우러 오다니! 뭐 이런, 예.
하지만 오늘 배운 경험이 정말 앞으로 제주도 생활을 하시면서 굉장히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또 하나의 캐릭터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그럼요. 예.
그럼 오늘 다 같이 한번 들어가서 열심히 제주어를 제주도 학생들과 함께 또 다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시죠.
들어가시죠.
네. 야, 학교 좋네.
제대가 진짜 큽니다. 전국에서 한 몇 위죠?
제주대학교.
한 5위 안에 들어요, 크기로. 그래서 안에
뭐랭하맨. 와, 저기 뭐야. 여기 학생들이세요?
학생들이 아닌데? 젊어 보이는데? 한림에서 여기까지 왜 왔어요?
체험하러 왔어요.
에?
체험.
어떤 체험하러 왔어요?
아, 이제 체대 교육과 지망생들. 와.
여기 3층.
저 누군지 알아요? 저 누군지 알아요? 그래?
아니요.
아, 근데 저는 요런 상황들이 이상하지 않아요.
네.
저의 일단 뭐 제 유튜브 채널만 봐도 알아.
네. 그래요?
구독자의 90% 이상이 남성분들입니다. <laughs> 잠깐만 좀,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laughs> 학생 맞아요?
아, 여기 학생이라, 학생.
안녕하세요. 제주대학교 학생분 맞으세요?
네, 맞아요.
오.
여기 계세요,
아세요? 아시죠, 다?
저 누군지 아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모를 수가 없죠.
알아보시네. 반갑습니다. 예.
모를 수가 없죠. 근데 아, 반갑습니다.
아, 여기도 아시죠?
아, 당연하죠.
우리, 예.
반갑습니다.
팔로우 했어요, 팔로우.
좀 근데 배우 김태리 씨 닮은 것 같은데?
누구요?
저요?
김태리.
진짜!
제 언니예요, 저 언니.
지금
친언니라고요? 아, 거짓말하지 마시고. 든드든.
닮았어.
<laughs>
저희가 오늘 그 머랭하면님이랑 저랑 재학생이라는,
네. 아, 재학생이세요? 오늘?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제주어를 배우는 학생이라는 프로그램을 지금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원래 제주도 분이시죠?
이제 저 토박입니다.
아, 그러면 수업 시간에 혹시 제주어로 배워요?
오.
그 교수님들마다 또 다른데 교수님께서 토박이시다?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투리로 속솜해 이렇게.
제주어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제가 좀 시끄러워요.
아, 우리 아까 무슨 어디 가야 된다 그랬죠? 우리 뭐 배우러 가야
저희요? 저희가 가는 곳은 국어 국문을 가거든요.
오.
어디예요? 어디 쪽으로 가야 돼요?
아, 일단 저희 산을 좀 타야 되는
이따가? 산을 계속 타야 돼요?
아,
여기가 진짜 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저 위에 올라가야 되는.
네, 조금 저도 그 수업 수강생이거든요.
그 진짜요?
아, 그래요?
그럼 좀 알려주세요. 저희.
네, 같이 가요.
좋다.
나 이 사람이 다 아는 줄 알았어.
저 하나도 몰라요. 저도 고졸 <laughs> 이거든요. 어?
잠깐만.
아니, 아직 또 가야 돼요?
우와, 뒤에 이만큼 또 있어.
아니, 저 크다는 거 알았는데 또 가야 돼? 아, 그러니까 공유 킥보드 탄다니까 아까.
어디까지 가?
아, 네, 좀 쉬었다 가요, 저희는.
잠깐만, 잠깐만 쉬었다 가자.
아, 죽겠다.
아, 진짜 오르막, 아, 좀 앉으세요.
자, 지칠 때 쓸 수 있는 제주 알려드릴게요. 이럴 김에 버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에?
버치다.
버치다?
네, 그게 지치다.
너 멀리 앉아있어. 일로 와, 가자, 잠깐만.
<laughs> 아, 그래요? 끌어드릴까요?
아, 됐어.
아, 괜찮으세요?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뭐라 그랬지?
<laughs> 옷 들어가자마자 그거 하시게요?
버천
나 여기까지 오려고 잘도 버천 마심.
맛이 오케이. 또 버천 맛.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제가 여기까지 오느라 잘도 버천 마심.
네, 잘도 고쳤수다.
아, 잘도 버쳤다.
아, 예. 아, 알아들으셨어.
네, 알아주셨습니다.
아, 맞는 말이네요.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에게 제주어를 또 이제 좀 알려드릴 교수님이라고 들었어요.
네.
근데 간단하게 저희한테 교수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제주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서 제주방언을 중심으로 학생들에게 국어학을 가르치고 있는 신우봉이라고 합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럼 실제 강의 중에서도 이런 제주어를 수업하는 강의가 있는 거예요?
그 교양 수업의 제주방언의 이해라는 수업을 제가 2017년도에 와서 계속하고 있는데, 그 제주방언의 이해 수업 목표는 학생들이 제주방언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냥 지식의 측면을 전달하고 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한 학기 만에 갑자기 육지 사람들이 와서 제주방언을 한 학기 만에 배워서 막 제라하게 잘 고르면 그게 좀 이상한 거잖아요.
지금 벌써 교수님 말을 중간중간에 제주 방언을 쓰시는데도 지금 제가 이해가 늦어서 그런데 제가 오늘 수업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제가?
수업은 무조건 표준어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몇 개 섞여 있으면 이제 종훈님께 특별히 설명을 더
아, 예. 예.
그 교수님은 약간 좀 드리고 싶은 게 걱정을 많이 하면서 올라왔거든요. 젊은 친구들에 비해 약간 또 이걸 던져드릴게요.
그만해! 지금 연배 지금 얘기, 이런 젠장! 말년에 연배 비슷한 교수를 만나다니!
박차고 들어가면 안 돼. 짱이 누구야? 아. <laughs>
우리는 한 40분, 2, 30분 정도 간단하게 오늘 수업 준비한 건 제주방언에 대한 좀 기초적인 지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원래 알고 있던 제주방언에 대한 지식을 좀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준비를 해봤으니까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죠. 발음 쪽에서는 제주방언 하면 뭐가 좀 남아있다고 얘기를 하죠? 발음에서. 네, 아래아가 있습니다.
아래야 발음.
대표적으로 제주방언 하면 생각나는 게 아래아가 남아있는 지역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단어들에서 이제 아래아가 실제로 제주도 방언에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촘크래커.
네, 네. 그 얘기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그 얘기도 좀 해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우리는 그걸 촘크래커라고 읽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20대 제주방언 화자들은 참크래커, 촘크래커를 보면 다 오로 읽거든요. 근데 이제 육지에 가면 다 뭐로 읽죠? 네, 참크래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방언 하면 막 어려운 단어로만 하면 잘도 어렵고, 예를 들어 아이고 잘도 음남 쪘죠? 뭐라고 했을까요? 잘도 음남 쪘죠?
냠냠 냠냠.
냠냠.
야, 거기 노단착 좀 아프지 않았냐? 이렇게 하면 좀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노단착. 네. 오른손을 노단손이라고 합니다. 네. 왼손은 뭐라고 할까요? 네, 왼손이라고 합니다. <laughs> 제주방언이라고 다 다르지 않습니다. 비슷하면서도 표준어랑 비슷한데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거, 그런 거였는데, 제가 예전에 조사를 막 댕겨신 뒤 어떤 할망네 집에 간 거라 동해분할 뭐 좀 보라도 데카마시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다만 할망이 왕 들어봅서게 이렇게 하는 거라, 예? 뭐 보라도 데카마시 하면서 들어봅서게 알고 지금 이해를 하고 계신 거.
중간에 계속 길을 잇는데요.
네.
할머니를 만나서부터가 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할머니 집에 이렇게 조사를 하러, 방언 조사를 하러 갔는데 제가 여쭤봤습니다.
예, 할머니
그래서 뭐 좀 보라도 데카마시 물어봐도 될까요? 뭐 말해도 될까요? 예, 그 제주 방언을 썼는데, 야, 왕 들어봅서. 계속 들어봅서. 저는 고르러 갔는데 물어보러 갔는데 자꾸 들으라고 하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가 했는데, 제주도 방언에서는 듣다가 묻다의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네, 들어봅서 하면 물어보세요 라는 뜻인데 계속 저보고 들으라고 오해를 해가지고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한번 들어봅시다 이런 얘기 같기도 하고.
예, 그런 것도 많고.
예.
제주도가 크게 이제 제주시랑 서귀포시로 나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살게 된다라고 하면 어디에서 더 살고 싶은지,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서 우리 한번 그에 대한 토론해 볼까요?
실질적으로 약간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특색은 더 많이
특색은 서귀포가 더.
귤밭도 많고.
아, 좋아. 이런 거 좋아. 귤밭, 바다.
귤밭, 바다.
여기 가면 해녀 있어.
해녀 있어.
해녀들도 있고.
우리 외할머니가 해녀셔.
아, 삼촌이시네? 오케이, 좋아. 이런 거.
제주 남초등학교 고두심 선배님 있어.
아, 안성재 셰프가 표선 사람이더라고.
아,
아쉽다.
제주도 분이구나.
고향이?
고두심 그리고 부승관 그리고 뭐랭하맨 건입 이도일동.
고두심. 뭐랭하맨?
네, 제주시와 서귀포시 어디가 더 살기 좋냐라는 주제. 제주시가 당연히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이 제주의 중심 어딥니까? 한라산 올라갈 수 있는 코스, 성판악, 관음사 다 어디 있습니까? 제주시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서귀포시 사람들, 제주시 사람들이 허락 안 해주면 한라산 못 올라가요. 너네 성판악, 관음사 오지마! 하면 거기는 이제 막 그 조릿대 헤치면서 올라가야 돼요. 예. 자, 제주도 대표하는 연예인 누구 있습니까? 고두심 씨. 예, 최종훈님 배우 쪽도 하시고 계시니까 고두심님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떻게 얘기요?
그렇죠. 고두심님이 제주도를 대표하는 고두심 배우님께서 제주여고를 나오셨고, 또 지금 굉장히 핫한 부승관 씨가 제주도 1중을 나왔고, 또 머랭하맨이 제주도 오영고를 나왔다. 이렇게 고두심, 부승관, 뭐랭하맨 let's go 이렇게 될 수가 있겠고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귀포 팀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발표를 하게 된 제학생 최종훈입니다. 예. 저희가 떠올리는 제주도 하면은 일단 첫 번째 그 수려한 자연경관이에요. 제주도만이 갖고 있는 거 뭐 있죠, 여러분들? 해녀분들 많고, 한라산이 보이고, 귤밭이 있고, 돌 많고, 자연환경 그대로 느낄 수 있고, 말 달리고 뭐 이런 거. 이거를 가장 정말 잘 볼 수 있는 게 서귀포가 아니냐. 자, 그리고 뭐랭하맨 씨의 어떤 모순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 우리 제주대 김태리를 만났을 때 어디 사세요? 저 제주도 산다니까 반갑게 인사를 했단 말이죠. 아, 저는 제주지 삽니다. 머랭하맨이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김태리 씨가 저는 서귀포에 살아요. 본인이 얘기했어요. 아, 서귀포에 사는 사람이 찐이지. 본인이 제주도에 안 그랬습니까? 아, 뭐 우리 뭐 이렇게 리플레이 해봐. 본인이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이걸 종합해 봤을 때 저같이 이렇게 타지에서 여기 와가지고 어디에 살고 싶냐? 그렇게 물어본다면 아마 서귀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두 팀의 발표 잘 들었는데 진 팀의 경우는 잠시 후 벌칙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다섯 분이서 잘 상의를 한 다음에 어느 팀이 더 잘했는지를 이제 투표를 해야 되거든요.
네, 이제 결정된 것 같습니다. 자, 과연 토론에서 승자 팀은 어디인가요?
정말 막상막하로 제주시가.
아니 잠깐만, 고두심과 예? 아니 고두심과 버거킹이 머랭하면의 댄스를 더 원하는 거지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종훈님이 이제 제주도까지 와서 제주어를
프로그램을 모르네. 감독님 잠깐만. 뭐랭하면이 춤추는 게 웃겨, 내가 웃겨?
둘 다
뭐랭하면 웃기지 않아?
예요.
같이.
같이요? <laughs> 같이.